성현 티비 시작.
안녕하십니까, 성현티비의 성현입니다. 오늘 광화문에 갈 거예요. 지금 여기는 서울입니다. 서울은 도시 한복판입니다. 어, 율율이들이랑 이모랑 이모부. 이따 만나요.
응, 또 깼어?
네, 여기 이런.
여긴 어딘가요?
여긴 경복궁 근처입니다.
광화문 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출발합니다.
에이미 삼촌? <laughs> 저도 한번 해주세요.
저도 한번 해주세요.
<laughs>
한번 들어.
아니야, 너는 들어갈 것 같아.
아니, 들어주세요 한번.
아, 너는
못 들어요. 못 들어요. 이모부가 못 들어. 우와, 안 돼. 오, 소율이다. 소율이다.
하나, 둘, 셋.
저도 같이 해볼래요.
아, 왔다. 젖었어, 안 젖었어?
살짝.
살짝. 예.
소율아, 너도 같이.
진짜 세종대왕님은 조선시대에 사셨는데 지금은 돌아가셨지? 우와.
시계입니다. 이거는 떨어지는 거예요.
내려오세요. 찬유라, 거기 올라가면 안 돼요. 거울아, 거울아.
도로 시작해야지, 도. 도 뭐야? 도로.
로보트.
감사합니다 해야지. 트럭.
성현이가 아무것도 안, 안 사니까 그러네.
먹비.
학용품 같은 것도 뭐
비옷.
잃어버려. 여기서 잃어버리면 진짜 못 찾아.
오, 산.
여기는 여기서 잃어버리면 진짜 못
옷, 옷.
옷.
찾아.
옷가게.
저희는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
옷가게. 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중국집인가 가고 있어요.
청계천 쪽으로 가고 있어요. 내려오세요. 창피해요. 그러면 안 돼요.
삼 일, 사 일,
빨리 가, 빨리 가. 상주가 많이.
어렵게 모자. 야, 와, 말도 박수. 감, 감사합니다. 아, 집중해야 돼. 모자 다시 쓸 거야. 다, 다시 쓰는 거야. 가, 간다. 모, 모자. 야. 마음을 열어. 오늘 주말이야. 박수 크게. 이렇게 조금 더 어렵게 모자 두 바퀴 잡아서 마무리 갑니다. 마, 박수 어디 갔어? 박수.
성현이 안 봐?
마무리 뭐 하려고 했냐면 마무리 잡아서 이런 거. 자, 야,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갑니다. 하나.
안 됐나? 짜장면이야.
성현이는 땅콩을 세 접시째 먹고
손 닦으라.
소금 땅콩, 소금
있습니다.
똑바로, 똑바로,
땅콩.
그렇군요.
똑바로. 너 안 줘, 짜장면. 술을 애가 먹으면은 아프지. 병원에 가가지고 너 위세척 해야 되겠다. 위세척.
스트레칭 약간 왜 위세척이에요?
내시경 같은 거 해야 되겠다.
쓰러져요?
그럼 어린이는 술 먹고 그러면 안 돼.
그거 범죄라.
어?
술 먹는 게 범죄래요.
음, 청소년은 술 먹을 수 없어. 아까 교보문고에서 산 거 만들고 있어요. 흔한 남매를 보고 있고요. 성현이는 뭐 하고 있죠?
뭐 땅콩 먹어요.
몇 접시째 먹고 있나요?
세 접시째 먹고 있어요.
무슨 상황인가요?
에이, 진짜 비가 진짜 많이 와서 지금 택시를 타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거 예약 택시 아니야 저거?
뭐라고요?
아니 그나마 부채는 이렇게 하고
신났어. 그 기분 안 좋다가 신났어.
부채를 이렇게 하고 있잖아. 아니 근데 성현이 오빠는 모자 썼잖아.
너가 모자를 안 썼잖아.
아니 내 여긴 나가 나. 왜 그나마 성현이 오빠 나도. 아니 그나마 성현이 오빠가 가운데 앉고 우리가 성현이 오빠 옆에 앉는 거야.
그래도 되고 엄마 생각에는
이건 내려봐.
그, 네, 네, 아, 똥.
어부바해봐. 어부바.
아이, 소율은 저 어부발 상황이 아니야.
아빠 왜 안 와?
그래, 이제 그만하자.
아 근데 저기 꿀벌 있었다.
그래, 진짜.
저기로. 저기 스테이크 나 그거 하면 안 돼.
어?
음, 가는 중에 혼자여서 고마워. 현저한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누군가
성현아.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그래서
내가 너 찌야겠다며 있어.
아유, 아빠 귀 아파.
어.
The let's go.
성열아, 아빠 미안해 지금.
The let's go to the show. 뭐, 뭐.
뭐? 저 만남은 너무 어려워. 에, 니는 아니야.
뭐? 갑자기 화신 건너던데.
노래 끝났어요?
반짝 짝 작은 별 이리 날아오너라.
반짝반짝 작은 별 이리 날아오너라?
이제 찬율이에.
I'm so fucking Christian.
이제 너네
내 크리스천 끝. 내 여기까지밖에 몰라.
이게 무슨 노래예요?
I'm so fucking Christian.
그런 노래 처음 들어봤는데요. 성현아, 이런 노래 알아요?
알아요 저.
해봐 형아.
I'm so fucking Christian.
I'm so 시작.
I'm so fucking Christian.
I'm so fucking Christian.
그만. 다른 노래.
I'm I'm so it's a goodbye. <laughs> 노래 다시 해봐. I'm so I'm so fucking Christian 해줘. I'm so goodbye.
I'm so fucking Christian.
I'm so goodbye. 뿌스 뿌스 비커봐요. 하늘이 루비 루비 라바 라바.
치키 치키 잡아 잡아 루비 루비 라바 라바 마지 마지 루비 루비.
비똥 비똥 비 바뚜비두바. 이번에 이거 하는 거 어때? 피아노 노래로 하는 거 어때 형아? 간다 형아. 빠라밤밤 빠라밤.
그 다음에 나는
빰밤 빠라밤밤 빠라밤밤 빠라 빰밤 빠라밤밤 빠라밤밤 빠라밤.
성현이.
아니 나
그냥 노래로 하자 그냥.
어, 아무거나 해도 돼.
아니야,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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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우리 같이 둘이 걸어요.
소율이, 소율이.
이 거리를.
소율이.
빰빰빠라밤 빰빰빠라바라밤
찬율이.
빠바바 빠빠빠빰 빠빠빠빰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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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현아, 오늘 즐거웠어.
네, 안녕히 계세요.
이모부한테도 인사.
안녕.
빠빠이.
들어가. 잘 자.
네.
형아 안녕.
소율이도 인사.
안녕.
잘 자, 잘 주무세요.
어.
빠빠이.
잘 자, 소율아, 너 잘 자.
어, 형아 안녕.